안녕하세요. 마이텔링 규쌤입니다. 아, 오늘은요, 피피티 알려주는 남자 첫 번째 강의 시간인데요. 어떤 폰트를 언제 써야 하나요? 폰트는 역시 맑은 고딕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폰트 상황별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나눔 스퀘어, 맑은 고딕, 나눔 고딕 폰트가 있는데요. 이 폰트는 바로 고딕류 폰트입니다. 이선적인 내용, 정보 전달 목적, 넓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고딕류 폰트이죠. 한번 예시를 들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정보 전달 피피티, 피피티 고딕체는 왜 잘 보이는가? 고딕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죠. 먼저 이선적인 발표에서 쓰이고 정보 전달과 넓은 장소에서 사용되게 됩니다. 네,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피피티 공모전이나 혹은 회의를 쓸 때 고딕체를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시적으로나 그리고 멀리서 봐도 글씨가 눈에 확 들어오는 폰트가 고딕 폰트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다음 폰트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다음 폰트는 어떤 폰트일까요? 바로 조선일보 명조 이롭게 바탕체 나눔 명조체입니다. 어떤 폰트일까요? 바로 명조류 폰트인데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감성적인 내용이나 사람들의 말을 인용하고 싶을 때, 강조하고 싶을 때 이런 명조류 폰트를 쓰게 됩니다. 그럼 명조류 폰트의 예시도 봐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라고 표지를 만들어 봤다고 해볼게요. 만약에 겉에 부분의 회색은 사회의 나, 그리고 안쪽에 민트색은 이제 내면의 또 다른 나의 색이다, 나를 찾아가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보면 글씨가 이렇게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는 것보단 명조류 폰트, 저는 조선일보 명조를 썼는데 이렇게 써서 전에 있던 맑은 고딕보단 조금 딱딱해 보이는 이 글씨보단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감정이 묻어나 있는 글씨를 씀으로써 보는 사람으로도 글씨만 보고 감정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명조류 폰트의 기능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과연 어떤 폰트일까요? 배달의 민족 도현, 티비엔 즐거운 이야기, 티몬소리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바로 디자인 기업 폰트입니다. 표지 제목 기업 공모전 할 때 강조하고 싶을 때 바로 이런 디자인 폰트를 쓰게 되죠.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폰트 상황별 이용 방법, 바로 이 폰트도 배달의 민족 도현체인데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에스케이면 에스케이, 뭐 혹은 다른 기업이면 기업 같이 기업에서 내놓는 폰트가 있는데 그 폰트를 사용해서 공모전을, 공모전에 도전하시면 조금 더 좋은 효과와 어, 결과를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사용한 폰트들은 모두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무료 폰트입니다. 어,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한 무료 폰트 강의는 또 제가 다음에 만들어서 어떻게 다운받고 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에 대해서도 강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알려주는 남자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좋은 정보를 계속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마이텔링 큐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해요. 안녕.